복소수가 어디서 나왔냐면 우리 제곱하면 양수를 제곱하면 양수지. 음수를 제곱하면 양수지. 영을 제곱하면 영이지. 즉 뭐 어떤 수든 간에 내가 알고 있는 수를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지. 근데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어떤 수를 상상을 해보는 거야. 그리고 그 수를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 해서 허수라고 해, 허수. 자, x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루트를 씌워봐. 그럼 풀마 루트 일, 마이너스 일 되지. 그러니까 제곱을 풀면 풀마가 붙잖아. 그냥 제곱을 넘겼을 때 루트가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 여기서 루트 마이너스 일을 내가 i라고 할 거야. imaginary 해가지고 어, 상상의 수, 허수 i라고 한다. 알겠지? 음. 내가 이걸 정의한 순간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수는 real number, 실수야. Mistake 말고. 근데 실수가 아니고 시연이 허수. 이 루, i를 내가 정의한 순간 우리가 알고 있던 real number에서 벗어나서 허수라는 게 생겨. 그리고 두 개를 합쳐서 복소수라 그래. 다시, 복소수가 허수가 아니고 실수와 허수를 모두 합친 걸 복소수라 그래. 그리고 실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나뉘고, 유리수는 정수와 정수가 아닌 수로 나뉘고, 무리수의 대표적인 게 뭐 루트 이 이런 거겠지. 그리고 허수는 대표적인 숫자가 i야. 그리고 이 복소수를, 복소수를 이제 실수와 허수 둘 다 합쳐서 복소수라 했잖아. 어떻게 표현하냐면 a 더하기 bi 이런 식으로 표현할 거야. 그래서 여기 a인 부분을 실수부, 그리고 b인 부분을 허수부 이렇게 얘기를 할 거다. 알겠니? 응. 예를 들어서 삼이라는 거는 이제는 이렇게 보는 거야. 그냥 삼이 아니고 삼 더하기 영 아이 이런 식으로. 이해돼? 실수는 이쪽에 쓰면 돼. 그럼 루트 이는 얘들아 루트 이 더하기 영 아이겠지. 그럼 루트 이 빼기 일은 이거 자체가 실수지. i가 안 붙으면 그냥 실수야. 그래서 루트 이 빼기 일 더하기 영 아이. 그럼 여기서 실수부는 하면은 요거 나타내면 돼. 루트 이 빼기 일. 허수부는 영 이런 식으로. 괜찮아? 음, 우리가 알고 있던 걸 좀 확장한 것 뿐이야.
음, 그리고 허수 중에서, 허수 중에서 이 실수부가 영인 거, 그럼 비아이만 이렇게 있겠지. 얘를 순허수라 그래. 순허수. 그 다음에 비아이가 아닌 거를 순허수가 아닌 허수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해됐어? 오케이. 음. 그리고 팔십이 쪽 그 굵은 글씨 삼 번 밑에 좀 해볼게. 실수와 허수의 대소관계. 밑줄 쳐봐. 허수의 대소관계는 정할 수 없다. 얘들아, 시연아, 이랑 삼 중에 누가 더 커? 오. 이 크고 작고를 꽤 잘하는데, 크고 작고를 그 정하는 기준이 수직선에 나타냈을 때 영 기준으로 이가 여기 있고 삼이 여기 있잖아. 오른쪽에 있는 놈이 큰 놈이야. 그거를 우리 약속한 거야, 그치? 그럼 질문. 이 아이랑 삼 아이 중에 누가 더 클까? 삼 아이라고 할 것 같지만 틀렸어. 얘는 비교를 못해. 왜냐면 이 수직선 위에 없는 수거든. 봐봐. 루트 이랑 루트 삼을 비교해볼게. 누가 더 커? 얘가 더 크지? 왜냐면 루트는 어, 무리수인데 실수 안에 들어가지. 그래서 루트 이가 대략 일 점 뭐뭐니까 뭐 이쯤에 있겠지, 루트 이. 루트 삼도 이쯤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 수직선 위에 있긴 있어. 정확히 어딘지는 찾기 어렵지만. 그래서 루트 삼이 오른쪽에 있어서 크기가 크다라고 할 수 있는데 얘, 얘는 아예 수직선 위에 없으니까 크기 비교 못한다고. 물론 시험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야, 그치? 기억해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넘어가자. 자, 팔십삼 쪽. 자, 복소수가 같을 조건에서 A 더하기 비아이랑 얘들아 C 더하기 디아이가 같대. 그리고 조건이 있어. 밑줄 한번 쳐봐. 그 위에 개념 이 번 하거든. 실수 A, B, C, D에 대하여 밑줄 쳐봐. 실수 A, B, C, D에 대하여. 어, 여기서 나오는 이 계수가 실수란 조건이야. 그러면은 복소수 둘이 같을 때는 항등식이랑 비슷해. 얘랑 얘가 같을 수밖에 없고 얘랑 얘가 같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옆에다 써봐. 항등식이랑 비슷. 항등식이랑 비슷. 어, 왼쪽이랑 오른쪽이 같다고 하면 모양이 똑같다는데 이 얘기 알겠지? 왜냐면 요 실수부가 i가 없이는 허수부가 될 수 없기 때문이야. 실수랑 허수는 완전 다른 거야. 물과 기름. 두 번째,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거. 만약에 A 더하기 비아이가 영이래. 그럼 얘들아, A도 영이고 B도 영이지 않겠니? 괜찮지? 왜냐면 왼쪽 오른쪽이 똑같아야 하잖아. 그래서 A도 영, B도 영. 이해돼? 아, 이거 쉽다. 그리고 여기까지만 하고 문제 좀 풀자. 어, 여기서부터 이제 켤레란 말이 나오는데, 자, 신발은 단위가 뭐야?
오른쪽 한 짝 주세요 이런, 이런 사람 있어? 너 그래? 에이비씨디 마트 가서 저 나이키 이백육십짜리 오른쪽 한 짝 주세요. 손님 잘못 드셨나요? 그러잖아. 신발이 그 한 왼쪽 오른쪽 하나를 합쳐서 단위가 켤레잖아. 그 느낌이야. 이 더하기 삼 아이라는 수가 있어. 그럼 요거에 켤레 복소수라 그래. 얘 짝이야. 얘 짝은 이렇게 하면 돼. 중요한 게 복소수 부분, 아니 복소수래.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바뀌는 거야. 그럼 봐봐 얘들아. 마이너스 일 더하기 i. 요거의 켤레가 뭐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자, 실수는 냅둬. 그리고 허수만 바뀌어. 괜찮아? 그럼 마이너스 일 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요거의 켤레 복소수 구해봐, 시연아. 그치, 똑같지? 왜냐면 뒤에 복소수만 바뀌어야 된다고 했는데 복소수가 없잖아. 플러스 영의 켤레는 마이너스 영이지. 이해돼? 그래서 a 더하기 비아이를 어, 켤레를 구하라 할 때 위에 바가 생겨. 그래서 a, a 플러스 bi bar라고 해도 되고 bar a 플러스 bi bar. 알겠지? 요거를 하면은 요거 바를 씌우면 켤레 복소수를 의미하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삼 더하기 이 아이 요거의 켤레 구해보자. 몇이야? 삼 빼기 이 아이지? 요런 식으로 해주면 돼, 알겠지? 어허. 아, 이거 쉽다. 음, 어, 밑에 팔십삼 쪽 제일 밑에 참고만 좀 볼게. 이런 문제가 나와, 얘들아. 음, Z, 복소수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할게. 그러면은 Z의 켤레 복소수는 뭐 더하기 뭐라고 할 수 있을까? A 빼기 비아이라고 할 수 있지. 그럼 일 번 Z가 실수래. 그러면은 Z bar는 어떤 수일까? 만약에 Z가 실수래. 그럼 둘 중에 뭐가 영이야? B가 영이지. 그럼 Z bar를 씌운 것도 B가 영이겠지. Z bar도 실수. 외우지 않아도 알 수 있겠지. 이해돼? 응. 두 번째, Z가 순허수래. 순허수. 순허수. 뭐야? 순허수가 뭐야? 저기. 오, 얘밖에 없는 거야. 비아이. 실수가 영 되는 거지, 그치? 그럼 Z bar는 뭐겠어? 무슨 수일까? 얘도 순허수겠지? 왜냐면 이 Z, A가 없는 상태잖아. 그럼 얘도 마이너스 비아이일 뿐이니까 얘도 순허수.
이해돼? 그러니까 Z가 뭔, 뭘 때 Z바가 뭐냐를 묻는 문제가 많아. 그리고 어, 음. 아 근데 이 번은 이, 이 느낌이네. Z가 순허수, 만약에 Z가 순허수 또는 영이잖아. 그러면 Z바 구해보자. Z바는 요거 마이너스 비아이, 요게 마이너스 붙이거나 또는 영이지. 이해돼? 그래서 이게 성립해야 하네. Z바라는 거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Z 이렇게. 이해돼 안 돼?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얘가 되잖아. 얘 마이너스 붙이면 얘가 되고 얘 붙이면 얘가 되고. 괜찮아? 그래서 참고 별표만 한번 쳐봐. 그리고 참고 밑에 삼 번 하나만 더 쓸게. 삼 번은 개중요. Very important. 뭐냐면 어, Z 제곱이 실수다. 그때 Z바가 의미하는 거는 라고 물어봐. 그럼 Z 제곱을 얘들아 구해볼게. 문제에선 이렇게 안 써줘. 그럼 내가 이렇게 놓고 문제 풀어야 돼. 봐봐. Z 제곱은 하고 해보자. A 제곱. 얘들아 중요한 게 내가 루트 마이너스 일을 i로 넣었잖아. 그러면 i 제곱은 뭐가 될까? 음, 여기다 제곱 씌우면 마이너스 일 되지. 요거의 근이 요거라 했잖아. 그래서 요것만 한번 써봐 일단. 빨간색으로 제일 위에다가 어, 뭐, 크, 뭐 보이는데 크게다가 z제곱, 아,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을 써줘봐. 음, 저게 제일 중요하다. 이번 단원에서. 자, 그래서 음, 요 z를 제곱을 해볼게. 그러면은 a 더하기 bi 요거의 제곱이 되잖아. 전개해보자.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아이 그 다음에 더하기 b제곱 i제곱 이렇게 되지. 괜찮아? 그러면 자, 요거 사실 i가 붙었으니까 허수일 것 같지만 z제곱이 뭐라 그랬어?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 a제곱 빼기 b제곱. 이렇게 실수부 쓰고 허수부 이렇게 써주면 돼. 요 얘기야. 괜찮아? 그럼 문제. 여기서 z제곱이 실수래. 그럼 얘가 실수부고 얘가 허수부지. 둘 중에 뭐가 영이란 얘기야?
이,
어, 이에이비가 영이란 얘기지. 그럼 얘들아, a가 영 또는 b가 영이지. 그치? 그러면 첫 번째, a가 영일 때 z는 뭐가 돼?
비아이네. 순허수다, 그치? 괜찮아? 순허수. 그 다음에 B가 영일 때는 여기서 B가 영이면 뭐야? A만 남지? 실수네. 실수. 그 다음 세 번째, A랑 B 둘 다 영이면은 Z는 영이겠지? 음, 요렇게 세 가지 경우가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조건 하나 더 줄 거야. 그럼 셋 중에 하나로 딱 정해지거든? 그럼 Z바를 구할 수 있는 뭐 그런 식의 문제야. 잘 썼어? 음, 천천히 써봐. 천천히.